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누구에게나 가장 무서운 병, 치매, 과연 예방이 가능할까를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유럽에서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십 년 후에 치매 인구가 얼마일 것이다를 추정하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연구 논문을 발표했는데 이십 년 후에 정말 확인을 해보니까 예측은 엄청 빗나갔습니다. 치매 인구가 오히려 줄은 거예요. 예측보다 엄청나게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아, 치매도 예방이 가능하구나. 그 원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 어, 십일 년부터 십사 년에 그런 연구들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십사 년 걸 하나 가져왔습니다. 어, Lancet Neurology가 얼마나 유명한지 그 영향력이 얼마인지는 제가 말씀드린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중앙학술지에 논문을 한 편 내면 일이라는 점수를 받게 됩니다. 근데 이 Lancet Neurology, Lancet이라는 잡지에다가 논문을 한 편 내면 이천십구 년에 발표한 것이 육십 편 낸 걸로 카운트 받는다. 이렇게 아이에프라고 임팩트 팩터가 그만큼 높은 잡지예요. 여기 잡지에 알츠하이머 일 차적 예방을 위한 가능성이라는, 어, 논문이 하나 나왔는데요. 일곱 가지 수정 가능한 요소를 지적을 해줬습니다. 당뇨병, 중년의 고혈압, 중년의 비만, 신체적 비활동, 우울증, 흡연, 어, 낮은 교육적 성취도. 요 일곱 가지만 잘 관리하면 치매 발병을 삼분의 일이나 줄일 수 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쁜 소식이죠. 많은 나라에서 치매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까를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미국 현직 정신과 의사인데요. 데니엘 G. 에이맨이라는 사람이 이런 걸 발표했습니다. 당뇨와 비만과 우울과 알츠하이머는 다른 질병이 아니고 건강하지 못한 생활 습관이 다르게 표현된 같은 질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질병을 고치려면 건강하지 못한 생활 습관을 고치면 없어진다는 거예요. 같은 맥락이죠. 랜셋 이천십구 년에 보면 치매 위험 줄이는데 랜셋 위원회와 마찬가지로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렇게 했습니다. 강력한 권고안으로 신체활동을 중지하면 된다. 운동을 시키면 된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금연하면 된다. 그리고 위험요인 감소 전략으로 식이요법과 체중관리를 하면 된다는 논문을 내놨습니다.
이천이십 년 랜셋입니다. 따끈따끈하죠. 지난달이에요. 팔월달. 이천십칠 년 치매 예방 개입 및 관리에 관한 랜셋 위원회가 모델링한 치매에 대한 아홉 가지 잠재적 수정 가능한 요소로 기존에 있던 것에다가 일곱 가지에다가 두 가지를 더 넣은 것이 이천십칠 년 일입니다. 거기에 들어간 것이 청각장애와 낮은 사회적 접촉. 네, 청각장애가 굉장히 치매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거죠. 청각장애는 치매 위험의 구 퍼센트래요. 그래서 굉장히 높은 퍼센트고 중요한 요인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귀가 점점 안 들리는 것은 아, 이게 정상이다, 이제 늙어가니까 그렇지 뭐 이렇게 생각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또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모시고 계신 노인분이 계시면 귀가 안 들린다면 정말 신경을 곤두세우셔야 되겠어요. 반드시 빨리 해결하셔야 되겠습니다. 가벼운 청각 손실이 있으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걸릴 위험이 두 배나 높고요. 중정도 청각 손실은 세 배, 심한 청각 손실은 다섯 배나 위험이 높답니다. 그 다음에 뇌위축 가속도도 사십 퍼센트나 빠르다니까 이 청각장애에 대한 새로운 관심을 가지셔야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또 첨가된 것이 과도한 알코올 섭취와 외상성 뇌 손상, 대기 오염까지인데 이거 우리가 다 해결하지 못하더라도 뇌 손상 굉장히 많이 제시되는 요인입니다. 그래서 뇌 손상 받지 않도록 조심을 하는 거 정말 신경 쓰셔야 되겠네요. 자, 정신과 의사 데니엘 G. 에멘이 이분이 굉장히 유명하죠. 일반 의사를 했다가 정신과 의사, 의사를 했습니다. 책을 씌워갖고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에 열 번이나 올랐습니다. 기억 구출이나 또 그 대책으로 맑은 정신이라는 해법을 내놓고 있는데 이분이 왜 소아과 의사나 내과 의사나 이비인후과 의사나 정형외과 의사나 뭐 안과 의사나 뭐 심장외과 의사나 심장내과 의사나 모두 다 그 자료를 눈으로 보고 환자를 진료를 하고 있는데 왜 유독 정신과 의사들만 추측해서 하냐. 그래서 자기는 뇌를 스캔하기 시작했는데 만 오천 개 뇌 이상을 스캔을 했네요. 어, 스펙이라는 스캔을 해갖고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했는데 근 삼십 년에 돼, 돼가죠. 한 번 스캔하는데 비용이 제가 보니까 천삼백 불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이분이 미국 전역에 여덟 개의 클리닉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단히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이, 이분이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프로그램 결과는 팔십 퍼센트 개선이 된답니다. 대단한 성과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이 정신과 진단에 사용되는 그 기구들, 컴퓨터를 가지고 하는데 씨티 여러분 잘 아시죠? 가장 쉽게 설명하면 빵, 그냥 썰지 않은 빵 한 개에 돌이 있다, 뭐 이물질이 있다. 그럼 그걸 촬영을 해갖고 얇게 썰어갖고 어디에 돌이 있고 얼마만큼 큰 게 있는가를 보는 거죠. 씨티라는 것은. 이건 문제가 뭐예요? X선, 방사선이 굉장히 많이 노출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피이티는요, 혈류에 주입된 방사성 표지된 대사 활성 화학물질 배출까지도 다, 다 측정이 가능한, 어, 조금 더 발달됐고 좀 더 어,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엠알아이 많이 하시죠? 음, 이건 그 엑스, 엑스레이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신체에 아주 자세한 이미지 연출하는 스캔 유형입니다. 이건 뭐예요? 어, 폐소공포증, 뭐 좁은 데 이렇게 못 들어가는 사람은 못 찍습니다. 그죠? 에프엠알아이, Functional 엠알아이죠. 요건 혈류와 관련된 변화를 감지해서 뇌 활동까지 측정해주는 좀 더 좋은 성능을 가진 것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분이 하는 것은 어, 스펙, 단순히 기관의 크기나 부피뿐만 아니라 생화학적, 생리학적 과정을 관찰하는 데도 유효하고요. 신체 내에서 생리적이고 신경화학적인 변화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정밀한 데이터를 가지고 진료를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이 강의하는 데 사용한 재료를 제가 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오 세 때의 뇌가 이렇더래요. 오십오 세 때는 보니까 좀 더 망가졌죠. 팔십이 세 때는 훨씬 더 많이 망가졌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나이가 들면 들수록 뇌가 뭐 퇴행성 질환이니까 점점 점점 망가지는구나 하는 우리의 생각을 멈출 수 있는 계기를 보여줬습니다. 이건 구십이 세 본인의 할머니 뇌래요. 거의 삼십오 세하고 뭐 비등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노력하면 청명한 정신을 가지고 일생을 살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을 가지셔도 되겠습니다. 요건 본인의 뇌래요. 이 에멘 의사가 미식 축구 선수를 했기 때문에 뇌 부상을 굉장히 많이 입고 또 군인을 다녀왔기 때문에 힘든 일을 많이 겪고 해서 뇌가 많이 망가졌더래요. 근데 이십 년 후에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노력하고 이십 년 후에 사진을 찍어봤더니 스펙에서 이렇게 나왔대요. 희망적이잖아요.
자, 여러분 건강한 뇌하고 알츠하이머 환자 뇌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는데 어떻게 비교하냐면 위에 줄 첫 번째 뇌하고 세 번째하고 두 번째하고 네 번째하고 아래 줄 첫 번째하고 세 번째하고 두 번째하고 네 번째하고 보니까 상대가 되지 않게 알츠하이머 환자 뇌가 많이 망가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브라이트 마인드, 맑은 정신이라는 그, 그 처방의 첫 글자를 따서 만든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blood flow B 땄죠, retirement에서 R 땄죠, inflammation에서 I 땄죠. 이렇게 해서 브라이트 마인드를 했는데 기억력 강화, 회복을 위한 열한 개의 위험 요소예요. 그래서 예방과 치료를 같이 줬습니다. 혈류, 은퇴와 노화, 염증, 유전, 두뇌 손상, 독소, 정신건강, 면역, 감염, 신경호르몬 결핍, 당뇨, 비만, 수면, 요 열한 개가 위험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열한 가지 위험 요인을 보니까 혈류, 스펙상에서 그 기관에 가는 혈류가 저하되는 것, 고혈압, 발기부전, 운동하지 않는 것이 다 위험 요인이고요. 은퇴하고 노화되는 것인데 우리가 새로운 학습을 하지 않으면 그때부터 뇌세포는 별 볼 일 없으니까 그 담당했던 건 죽는데요. 그 다음 고페르딘, 아세틸콜린, 주의 집중하고 노화가 되지 않게 우리가 노력을 많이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염증, 씨피알 수치가 올라가면 염증인데 염증이 굉장한 위험 요소고, 그 다음에 인터루킨 식, 그 만성염증과 자가면역 질환을 일으키고, 호모시스테인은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일으키고, 오메가쓰리가 적으면 염증이 있더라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유전, 아포이포, 또 가족력이 있는 사람들이 이런 위험이 있고, 그 다음에 머리 부상, 비단 의식의 소실 없는 간, 간단하고 조금 옅은 뭐 가벼운 부상이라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 요즘 굉장히 많이 말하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독소, 흡연이나 약물이나 알코올은 물론 뇌를 다 망가지게 하고요. 곰팡이나 독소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정신건강, 우울하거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나 만성 스트레스가 다 이렇게 기억을 망가뜨리는, 뇌를 망가뜨리는 일을 한다는 것이고, 면역력이 낮고 감염, 라임병이나 포진이나 천식 같은 것도 마찬가지, 의외죠. 천식도 이렇게 위험 요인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신경호르몬, 갑상선, 에스트로겐, 테스토스테론 이, 이것들도 결핍되면 그러고요. 당뇨나 비만, 당뇨 에이치비에이원씨가 높거나 비만, 비엠아이가 높은 것도 위험 요인에 속하고요. 수면, 불면증과 수면증 무호흡, 또 우리가 수면 중에는 여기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 비렘잠에서 뭐예요? 뇌척수액이 뇌 안에 있는 쓰레기, 베타 아밀로이드와 그다음 타우 단백질을 청소해주는 일을 하는데 그게 안 되기, 안 되기 때문에 수면이 굉장히 중요해서 정말 제대로 주무셔야 된다는 거. 자, 피할 것은 술입니다. 술, 담배는 전부 다 뇌세포를 직접 파괴하기 때문에 해마에 손상을 입히죠. 특별히 술과 담배를 같이 할 경우에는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삼십육 퍼센트나 더 빠르기 때문에 아주 치명적이죠. 그 다음에 설탕과 포화지방산, 과자, 아이스크림, 도넛, 콜라, 버터, 치즈, 마가린, 마요네즈, 삼겹살, 햄버거, 치킨, 베이컨. 우리가 영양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어떤 엄마들은 그 아이들한테 영양을 공급한다고 치즈를 정기적으로 먹이는 엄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은 반드시 피해야 될 음식들입니다. 뇌 혈류를 저하시키는 그 커피, 담배, 고혈압, 심장질환, 각종 칩, 포테이토 칩이나 뭐 양파칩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설탕이 많은 것은 기억력 손상을 가속시킨다는 것을 명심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분이 가족이 교회를 갔는데요. 교회 앞에서 이렇게 세일을 하더랍니다. 어우, 설탕이 엄청난 도넛이죠. 그 다음에 베이컨, 기름에 지글지글 했네요. 그 다음에 햄버거, 그 다음에 소시지, 남녀 누구나 좋아하는 달콤한 아이스크림. 이분들이 교회에 가서 이런 것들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언짢았는데 자기가 목사님한테 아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자기가 낸 책을 본 사람들이 있어서 저분이 좋은 프로그램을 할 수 있으니까 교회에서 하자 그래갖고 만 오천 명이 등록을 해갖고 이분이 교회에서도 굉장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체중을 빼고 건강하게 어, 이 두뇌 건강을 굉장히 좋게 하는 일에 직접 관여하셔서 더 유명하게 됐다는 것을 이야기를 해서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나쁜 것 몇 가지만 했는데 다음에는 우리가 정말 좋은 음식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